그래? 달리면 돼.
오늘도 비가 옵니다. 장마가 시작되는 걸까요? 저는 지금 모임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오니까 다들 늦어진다 그래서 지금 카페 먼저 왔어요. 카페에서 있다가 밥 먹으러 갈 것 같아요. 잘 마시겠습니다.
진짜 딸내미 귀엽지 않아? 얘 첫째.
뷔페 드시고 있는 우리 째째, 어머,
근데 내 동생이 진짜 이쁘다. 아니 아니.
골라 먹는 맛.
엄마, 얘 엄마. 얘 엄마가 내 아는 동생이거든, 여자애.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인부스 키친.
아, 그래?
근데 뭘 찍는데?
어, 감사합니다. 일로 와. 왔잖아. 그때도 없었는데 그때 우리 죽겠어 아까. 맛있었는데 막 달리면 돼, 안 돼? 달리면 돼, 안 돼? 응? 안 돼.
다음 거 잘 넘어가면 잘 보고. 큰일 난디. 하는 생각했다고?
아, 그때 아니 얘랑 결혼하면 그 별것도 아닌 걸로 원래 딱 맞아. 그치.
너는?
난 애 낳고 싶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애가 먹고 약간 조금 튀기거나 비가 왔으면 항상 내 신발까지 빨래를 해. 크록스로 막 닦아주고 아, 내 남편이 청- 청소기 해. 청소해주는 거 이런 거 진짜 중요해. 취미야, 청소하는 거.
어. 아, 그래 깔끔하셔 보이죠? 앞치마 달랄까?
어?
사장님, 혹시 앞치마 있어요?
빵빵빵빵 궁디빵빵.
세윤이도 큰 편이
세윤 근데 더 뚱뚱했지 세윤이.
어, 세윤이 진짜 많이 뚱뚱하긴 했어.
어. 세윤이 막 팔다리 다 소세지여갖고.
음.
금방이겠지?
음.
민준이도 칠, 칠, 팔.
아, 난
흔들거릴, 흔들거릴 정도로 토닥거리는데.
이모 색칠하고 공부하자, 이모랑. 앉아.
종이 펴줘, 세윤아?
야, 풍채가 진짜 얘는 호랑이야.
어. 근데 이게 조금 빠진 거예요.
어, 살 빠졌어.
이게?
그러니까 빠진 것 같더라.
그치, 빠졌지.
어.
옛날에 그 근육도 많았는데 근육도
뭐 했는데 빠져?
그때는
없고.
운동시켜?
진짜 좀 늠름했었던 것 같아요.
아니요, 그냥 늙어서 늙어서. 엄매. 세윤아, 악어 어딨어, 악어?
내일 가발 챙겨야 되는데.
응, 악어. 그렇지.
어, 악어 소리가 이렇구나.
세윤아, 코끼리. 코끼리 어딨어?
와.
세윤아, 코끼리.
맞잖아.
오, 코끼리 코, 코.
귀여워.
어.
그
세윤이 그거 할 거야?
가만히 있는 봐봐.
응, 해봐. 세윤이가 해봐. 할 수 있어?
응, 애교 부려.
내일은 뭐예요? 내일 일정 있어요?
내일은
안 돼?
있죠.
뭐하더라, 너 내일 뭐 있었는데? 아, 맞다.
안 돼? 삼촌한테 해달래.
어.
<laughs> 우와.
내기면 다 이렇게 줄 거야. 차키 어디다 있지?
잘 먹겠습니다.
부평시장?
안녕, 째째.
아, 네. 그쪽도 가보고 그 무슨 해수욕 뭐 찜질방도 가보고.
어구.
그러니까 저 운동 감독님이 지금.
크림새우 나왔어요. 맛있겠다. 이거는 숙주짬뽕. 제 거는 순두부 짬뽕입니다. 순두부 어딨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뭔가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슬쌤 집에 왔어요. 앉아있기도 힘들 때 왔었는데 이제는 기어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애기가. 그래서 오랜만에 볼 겸 수다도 떨 겸 왔습니다. 안녕! 응? <laughs> 안녕! 우와. 오. 이모. 어머, 너무 많이 떴나? 응.
근데 그래도 입 잘 벌려주고.
응, 기분 좋아. 맛있어?
엄마 속도 빨리 올려야 될걸? <laughs>
아, 그래? 주세요. 저기요. 주셔야죠. 음. 어. 거의.
어? 너 찍고 있는 거야, 가온아.
국밥. 맛있겠다.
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잤어요. 김가온. 김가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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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빨 이거 두 개밖에 없는 이빨. 아,
가온아.
하나. 우. 아. 아.
자기요.
가온아, 가온아, 이름만 불러도 그냥.
응? 어이? 어잉? 어잉? 응? <laughs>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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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왜? 오! 졸려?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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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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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이 이렇게 말랑말랑해. 귀여워. 힘내라 힘! 힘내라 힘! 빨리 와! 어잉? 다시 앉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일로 와! 빠밤 빠밤 빠. 어. 우. 너가 와! 너가 와! 오라고! 이리 와! 그렇지! 발을 뒤로 빼! 이렇게! 포기할 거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라고! 오! 오! 우와, 혼자 했어요. 혼자 했어요. 혼자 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또 안 치다니. 분하다. 이리 와봐. 그럼 가온이가.
어, 냅둬 냅둬.
갑자기?
이제 안 나 냄새, 가온아. 어떻게 된 거지? 응? 발가락 좀 펴봐.
가온아, 왜 그럴까?
짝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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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먹어봐.
찢어?
응.
그냥 찢어?
응.
네. 네. 찍으니까 젓가락질 못하겠어.
<laughs> 가온이도 밥 먹고 우리도 밥 먹고 <laughs> 비빔국수랑 반반전.
어, 에, 에? 에? 이렇게.
지금 집에 가는 중이에요. 놀다 보니 비가 오는데 장마 시작이라고 합니다. 왕, 극혐. 얼른 들어가서 씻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엄청 좋은 숯. 고기도 나왔어요. 굽자. 카스. 진로. 씨.
저는 좀 그렇게 느껴졌나요? 신나는 느낌보다는 뭔가 가스럽게 들어요. 예, 그래서 좀 쉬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약간 싸움닭처럼
아.
후식으로 썬데이 아이스크림. 뉴뉴뉴. 아시아공원.